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말을 조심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단 야고보 사도뿐만이 아니라 일찍이 지혜자들이라고 불렸던 이들도 말을 삼가고 조심해야 한다고 잠언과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였습니다. 또한 우리네 속담에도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새치어가 사람 잡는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혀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더는 무엇을 강조하겠습니까? 어떤 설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말 한마디 잘못해서 관계가 틀어져 버리고 상처를 준 일들 말입니다. 말 한마디 잘해서 틀어진 상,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기도 하는 일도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말을 잘해야 됩니다. 말을. 더군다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대표자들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말을 잘못하면 하나님이, 교회가, 예수님이 욕먹는 거예요. 어때요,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들이 교회 다닌다는 것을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잘못하면 교회 다니는 것들은 다 저래, 예수 믿는 것들이 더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들어본 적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혀를 잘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혀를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잖아요. 들짐승이라도 가축으로 기를 수 있고 바다에 사는 짐승이라도 가축으로 다스릴 수 있는데 이 새치혀는 다스릴 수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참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놈의 혀는 우리 신체의 일부분인데, 내 뇌의 지배를 받는 신체의 일부분인데 마치 내가 아닌 것 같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이놈이 지 마음대로 말을 해요.
여러분은 안 그래요? 예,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네요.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인데 퉁명스럽게 말해요. 실제로 그 마음이 퉁명스러워서 퉁명스럽게 말하는 게 아니라 마음은 사랑하는데 아, 이 혀는 퉁명스럽게 말해요. 상처를 줘요. 아프게 말해요. 그러면 도무지 길들여지지 않는 이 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어떻게 하셔요? 저보다 훨씬 훌륭하신 분들 어떻게 이 혀를 다스리고 계십니까? 방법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죠. 일찍이 지혜자들은 이 혀를 다스리라고 할 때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바로 침묵입니다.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말을 줄이는 겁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에서는 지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입을 조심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다. 말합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말을 하지 않는 사람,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도 있잖아요. 웅변은 은, 침묵은 금. 말을 잘 하는 것보다 말을 안 하는 게 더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말은 잘해야 본전인 것 같아요. 아침에 옷이 마음에 들지 않는지 이 옷 저 옷 걸치는 아내를 향해서 아무거나 입어. 우리 자기는 아무거나 입어도 다 예뻐. 이렇게 말하면 본전이에요. 본전. 당연하지. 그러면 내가 이쁜데. 이렇게 말해요. 그런 아내를 향해서 아무거나 입어. 돼지목에 진주 걸어봐야 돼지야. 여러분, 이러면 끝입니다. 파국이에요. 이렇게 말은 잘 해야 본전이에요. 잘 못하면 파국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말을 안 하는 게 나아요. 저도 좀 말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 그거는 어려서부터 좀 그런 성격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고등학생 때 아주 그 강렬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아마 고등학교 이 학년쯤 됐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당시에 학생 주임 선생님이 얼마나 까다로운지 학교 다니는 모든 친구들이 막 다 욕을 했어요. 뭐 학주 저거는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아, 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학주 저거는 뭐, 뭐 까다로워가지고 막 저래. 저라고 특별하진 않았어요. 학생주임 선생님이 체육을 가르쳤는데 체육 수업에도 불만이 있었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그 체육 시간에 옆에 있던 한 친구에게 야, 학주 저거 짜증나지 않냐? 아, 저거 완전 별로야. 와, 진짜 싫어. 어떤 학생이든 학생 주임 선생님에 대한 불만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특별할 것이 없는 그런 불만이었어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친구의 표정이 뭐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뭐 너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보다 그렇게 하면서 지나갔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다른 친구를 통해서 제가 그 불만을 토로했던 이 친구가 저에 대해서 실망했다, 그런 이야기를 한다는 말을 듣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이 친구의 아버지가 바로 이 학생 주임 선생님이었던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찾아, 아, 찾아가서 아, 미안하다, 내가 몰랐다, 그렇게 이야기 사과는 했지만 이 사건은 저에게 깊은 교훈을 주었고 그 이후로 이십 년이나 지났지만 가급적이면 말을 하지 않고 지내려는 그런 버릇이 생겼어요. 여러분들도 좀 가급적이면 말을 하지 않아야 돼요. 농담이라고 우리가 아, 뭐 가벼운 말이라고 쉽게 던지는 말들이 도리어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별것 아니라고 했던 말들이 오해를 일으키고 관계를 틀어지게 합니다. 특히 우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을 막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가까운 사이일수록 도리어 우리는 더 어렵게 말을 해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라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서는 더욱 그래요. 교회의 기능 중에 성도 간에 서로 교제하는 그런 기능도 있는 것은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끼리 교제하는 것보다 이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우리가 조금 더 초점을 맞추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고자 한다면 적어도 여러분들은 예배 십 분 전부터는 좀 침묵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만남, 그 교제를 준비하려는 그 태도가 우리한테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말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있는 그런 것들로부터 멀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네 교회의 예배 전통에서는 가급적이면 침묵하고자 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좀 그런 전통을 한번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서로 아침에 만나면 반갑죠. 그때는 인사하는 거 괜찮아요. 그런데 예배 전 우리가 십 분 전부터는 좀 침묵하면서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준비하는 그런 전통이 우리 교회 안에는 좀 생겨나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분명한 건 우리가 말을 안 하고 가급적이면 적게 하면은 좋겠다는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아예 안 하고 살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래도 말을 하기는 해야 합니다. 사회생활을 안 하고 혼자 저 나는 자연인이다 찍는 분들은 뭐 혼자 뭐 사니까 말을 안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다 사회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말을 아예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침묵하는 것은 좀 임시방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다 궁극적인 방법이 필요합니다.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있어야 돼요. 야고보 사도는 구 절 이하에서 그리스도인의 혀의 문제를 이렇게 표현해요. 한 입에서 축복과 저주가 동시에 나온다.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온다. 한 입에서 찬양과 저주가 동시에 나온다. 그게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여러분 보세요. 혀 자체, 말하는 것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결국에는 사람의 내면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난주 우리가 마가복음 칠 장에서 진짜 더러운 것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진짜 더러운 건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요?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게 진짜 더러운 거래요. 사람 안에서 나오는 우리의 말, 우리의 혀, 바로 이것의 문제가 뭐냐면 우리 내면에 있는 이 더러움 때문에 우리의 혀가 더러운 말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의 내면 안에 단물만 내는 샘을 가지고 있다면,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말, 달콤한 말, 사랑스러운 말만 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것 아니겠어요? 야고보 사도가 가장 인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마음에 오로지 하나님 찬양하고자 하는 그 마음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 마음에 악한 말, 저주의 말이 나올 수 있겠어요? 하나님 찬양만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하다면 우리는 오로지 사랑하는 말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단물을 내는 이 샘은 풍성하게 하고 쓴물을 내는 이 샘은 말라버리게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단물은 뭐고 쓴물은 뭐예요? 이 단물은 바로 성령 하나님, 쓴물은 나 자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전히 덜 성숙되었고 부족한 못난 나의 이 쓴물을 내는 자아는 말라버리게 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주인 삼은 성령 하나님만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게 하시면 우리 입에는 하나님의 말이 담기는 거예요. 우리 입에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만 담기는 거예요. 우리는 내 몸의 일부이지만 이 혀를 다스릴 수 있는 권한도 없고 힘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 다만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나는 알 수 없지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 붙들리면 말의 실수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혀를 다스리고 축복의 말, 찬양의 말 우리 혀에 채우는 것은 바로 이 성령 충만, 내 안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게 하면, 내 내면에 단물을 내는 그 샘으로 가득 차게 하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만 가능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우리의 혀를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 충만, 성령님으로 가득하게 하셔서 오로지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말하게 하시고 오로지 성령님의 뜻에 합당한 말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성화의 과정을 계속해서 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설교 제목처럼 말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해인 수녀, 여러분 잘 아시죠? 이해인 수녀가 지은 시 가운데 말을 위한 기도라는 시가 있어요. 우리가 같이 이 기도한다는 마음으로 이 말을 위한 기도 한번 감상해 봅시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수없이 뿌려놓은 말의 씨들이 어디서 어떻게 열매 맺었을까 조용히 헤아려 볼 때가 있습니다. 무심코 뿌린 말의 씨라도 그 어디선가 뿌리를 내렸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왠지 두렵습니다. 더러는 공중으로 사라지고 더러는 다른 이의 가슴 속에서 좋은 열매를 또는 언짢은 열매를 맺기도 했을 언어의 나무. 주여, 내가 지닌 언어의 나무에도 멀고 가까운 이웃들이 주고 간 크고 작은 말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둥근 것, 모난 것, 밝은 것, 어두운 것, 향기로운 것, 반짝이는 것. 그 주인의 얼굴은 잊었어도 말은 죽지 않고 살아서 나와 함께 머뭅니다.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할 말은 참 많을 것 같고 적을 것도 같고, 그러나 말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세상살이. 매일매일 돌처럼 차고 단단한 결심을 해도 슬기로운 말의 주인이 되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날마다 내가 말을 하고 살도록 허락하신 주여, 하나의 말을 잘 탄생시키기 위하여 먼저 잘 침묵하는 지혜를 깨우치게 하소서. 헤프지 않으면서도 풍성하고 경박하지 않으면서도 유쾌하고 과장하지 않으면서도 품이 있는 한마디의 말을 위해 때로는 진통 겪는 어둠의 순간을 이겨내게 하소서. 참으로 아름다운 언어의 집을 짓기 위해 언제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돌을 닦는 마음으로 말을 하게 하소서. 언제나 진실하고 언제나 때에 맞고 언제나 책임 있는 말을 갈고 닦게 하소서. 내가 이웃에게 말을 할 때에는 하찮은 농담이라도 함부로 짓거르지 않도록 도와주시어 좀 더 겸허하고 좀 더 인내하고 좀 더 분별 있는 사랑의 말을 하게 하소서. 내가 어려서부터 말로 저지른 모든 잘못, 특히 사랑을 거스른 비방과 오해의 말들을, 경솔한 속담과 편견과 위선의 말들을 주여 용서하소서. 나날이 새로운 마음, 깨어있는 마음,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내 언어의 집을 짓게 하시어 해처럼 환히 빛나는 삶을, 노래처럼 즐거운 삶을 당신의 은총 속에 이어가게 하소서.
아멘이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그런 말들, 아름다운 말들, 사랑의 말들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